유미 붕붕카 타고 싶어? 응? 왜 자꾸 버스를 타는 거야? 알았어, 기다려. 아이고, 잘 먹는다.
밥 먹었다며, 유미.
또 먹고 싶대요. 이제 그만 먹어, 유미야.
유미, 유미밥 여기 있는데?
화나잖아. <laughs>
아유, 밥순이, 아유.
대단해, 진짜. 유미야, 이거 할래? 아, 이거 할래?
유미 홍차 좋아?
엄마 이거 한다. 여기 맞나? 돌려봐. 나왔어? 엄마 선발하세요. 유미, 엄마 뜯어줄까? 아니야? 유미 할 거야? 엄마 뜯어줄게. 하지마. 평일이라 널널하지?
꽃게탕이야? 올리고. 아니야? 꿀깍꿀깍꿀깍. 우와, 여긴 어디야? 무서워, 무서워. 아빠 저기 낚시한다. 뭐 잡았어? 뭐야? 우와, 유미 아빠 잡았어. 아빠 처음으로 잡았어.
꽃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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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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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유미야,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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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 진짜 저장이야.
<laughs> 꽃게.
너무 집게
왜 이번엔 누구야? 누구야?
자기가 많은 상어.
상어? 유미야, 상어다! 상어다! 우와! <laughs> 샤크!
와, 잡을 게 없는데?
상어. 아, 또 올라왔어. 아빠가 고래 잡아줬어. 뭐가 보여?
유미야.
<laughs> 아빠가 낚시를 못하겠대. 카트. 헉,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와, 올라온다.
우와! 불가사리.
유미 이 주변에 씨가 말랐어요.
다 봤어.
빠빠이.
빠빠이. <laughs> 엄청 뛰어다니네.
이 던진 거 아닌데 방금?
던져!
아니 아니.
던져! 오, 잘한다.
아니 아니.
던져! 예! 어디가 돼?
아니 아니 아니야.
힘들어. <laughs> 왜 그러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유미야? 이거 먹은 거야 또.
모르겠어. 안녕.
<laughs>
아이고. <laughs> 아빠 간다. <laughs>
아, 여기 엉덩이 아픈데.
유미야, 반대로 가. 왜 이렇게 잘 가? 아유, 잘 가네. 내려와야지. 유미야, 내려와. 유미야, 집에 가자, 유미야. 유미, 엄마 말 안 들려? 유미,
유미 일로 오세요. 유미 일로 오세요.
집에 가자.
엄마 간다.
유미 일로 오세요. 재유미.
더 놀고 싶어? 집에 가자. 다음에 또 오자. 이게 뭐지? 우와. 신기한 게 많지?
그 정도.
잘못 가져왔나 봐. 우와. <laughs> 거기 뭐 있어?
아니야, 유미. 아니야.
연필이야, 연필.
유미 안 돼.
너 색깔 있는 거 좋아하구나.
아빠 주세요.
사줘? 장난감 엄청 많지? 야, 뽀로로 보자마자 엄마 손 딱 놓고 가버려. 꼬깔콘 먹을래? 먹을 거야? 알지. 너 먹을 거야? <laughs> 어우, 똑똑해. <laughs> 너무 웃긴다. 물고기. 물고기 쫓아와. 물고기. 귀엽지? 우와!
힘들다. 형 편의점에서 하나 들고 슈퍼에서 하나 사야 되나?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 점심 못 먹을까 봐.
잘 먹을 것 같아.
그런가? 아, 완전 삐졌어.
뭐 사람 많은데? 응.
양반들 나중에
네. 밥 먼저 먹자. 배고프니까.
좀 이따 가려고 가려고.
그래.
저쪽으로 와. 유미 안. 나침반을 일단 고치고
엄청 크다.
8,000원.
아. 어, 내 앞에 다.
나랑 엄마랑 뒤에 타?
네.
이거 나 뒤에 타.
띠띠보 간다.
띠띠.
오, 띠띠보 간다.
띠띠.
띠띠보 간다.
띠띠 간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당호 모노레일을 방문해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예당호 모노레일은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된 예당호 출렁다리와
띠띠보 간다. 오, 너무 높아. 오, 너무 높아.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이거 봐, 유미가 얘 닮아서 저기야 쫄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수문 건너편의 드넓은 수변공원은 아이들과 반려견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재밌는 관광 되셨나요? 모노레일은 잠시 후 여러분이 출발하셨던 승강장에 도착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이 더워. 유미 아이 더워. 끝났다.
흔들려. 만져봐. 얘 꽃 무서워하더라.
안 만져?
절대 안 만져요. 아빠 쫓아다녀.
물고기. 물고기구나.
입장.
물고기가 엄마. 물고기 있어, 물고기.
이리야? 옳지. 옳지, 착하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물고기 여기 위에도 있네.
물고기 엄청 많아.
물고기다.
도마뱀이 안녕해, 유미야. 그렇지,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이야.
도망간다.
물고기.
물고기지. 유미 여기 봐봐. 아, 뭐 안 묻었어. 아우, 깔끔쟁이.
네.
아니야, 빨리, 아니야, 빨리 넣어.
아, 진짜 너무 멋있어.
아니, 자기 너무 빨리요.
진짜 멋있어. 아, 진짜 진짜.
아, 나 안 해, 안 해. 싫어, 싫어, 싫어. 수달.
수달.
수영한다.
수달이야, 수달. 수달. 동물을 더 좋아하네.
응.
수달도 닮았지?
얘네 너무 귀엽다. 상어가 없네.
내일도 자네.
어?
내릴까? 도와댕길래 여기서?
엄청나네.
너무 잡았고 위험해?
진짜 유모차 밖은 위험해.
토끼. 토끼지. 토끼.
유미야, 여기 너 있다, 너.
기니피그야, 기니피그.
꾸이꾸이거려. 너 있잖아, 유미야, 너.
기니피그.
유미도 꾸이꾸이거리잖아. 멍멍이 아니라니까.
하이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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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망.
잘 안 보이는구나, 유미야. 엄마 아빠 안아줄게.
높이 있는 애들은 보이는데. 이거 오지, 오지, 오지.
하이에나. 여보, 하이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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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에나.
안녕.
이게 쥐라프는.
아예 갔다.
쥐라프는.
정말 많이 닮았는지
어떤지. 지금 정문주님이 라디오로 듣는데 눈 감고 들으니까 정말 숲속에 온 기분이네요.
유미야, 일어나. 우리 밥 먹으러 가야 돼.
멍멍이네, 유미.
멍멍이.
멍멍. 멍멍.
멍멍.
감사합니다 해야지.
왜?
아니야.
아니, 무서워.
<laughs> 무서워. 멍멍이.
멍멍이. 멍멍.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아니, 두께 알았어. 두께, 두께.
멍멍.
멍멍이잖아.
너무 좋네.
엄마, 아빠가 하는데 보는데 안 보여.